쓰레기 분리배출 잘 하고 계신가요? 분리배출할 때 기억할 점이 있어요. 첫 번째, 비우기. 두 번째, 헹구기. 세 번째, 섞지 않기. 네 번째, 분리하기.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. 플라스틱, 유리병은 안에 있는 내용물을 뺀 후 다른 재질 부착 상표를 제거하고 내용물을 깨끗하게 헹궈 배출합니다. 비닐은 깨끗하게 씻어서 비닐끼리만 투명 비닐에 넣어서 배출합니다. 스티로폼은 테이프 혹은 운송장 상표를 제거 후 흰색만 배출합니다. 종이 박스도 테이프를 제거한 후 박스를 차곡차곡 모아서 버립니다. 이제부터 비, 행, 분, 석 꼭 기억해서 쓰레기 분리배출 잘 해봐요.